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상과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요한 선생님, 저희가 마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가이오님이 저희를 그분의 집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음식도 나눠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동안 머물라고 집도 빌려주셨어요. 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할 힘이 생겼어요.
어렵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친절을 베풀다니. 요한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담아 가이오에게 편지를 썼어요.
사랑하는 가이오, 당신의 영혼이 잘됨같이 당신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러 온 사람들을 돕고 열심히 섬긴 가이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돕고 예수님을 위해 함께 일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해요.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재밌게 배워보도록 해요. 어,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이제 곧 있으면 예수님이 오시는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다가오겠네요. 어, 성탄절이 다가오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이 이 대림절 기간에 하나님 되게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고 싶은지 한번 잘 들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도록 해요. 어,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요. 한 사람에게 편지가 왔어요.
무슨 편지가 적혔냐면 그 편지에는 예수님이 몇 월 며칠 날 찾아오겠다고. 근데 이제 몇 시는 정해지지 않고 어, 몇 월 며칠 날 내가 너희 집에 찾아갈 테니 자기를 기다려라고 했어요. 와, 예수님이 찾아온대. 야, 대박이지 않아, 친구들아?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님이 오기를 너무너무 기다리면서 며칠 동안 잠을 못 자는 거야. 그날이 어서 오기를. 그리고 그날이 닥치기 전날 예수님에게 대접하기 위해서 엄청난 것들을 장만을 했어요. 맛있는 음식을 장만을 딱 해놓고 이른 아침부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참을 기다려도 안 오시는데 조금 있으니까 누가 똑똑똑똑 하는 거야. 오, 예수님이 오다 막 가지고 막 나가봤더니 어? 어떤 할머니가 하셔가지고 어, 자기가 며칠 동안 독거노인이래. 혼자서 사시는 할머니였대요. 음, 밥을 못 먹고 있는데 여기에 지나가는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그러는데 혹시 나에게 맛있는 음식을 줄 수 있겠냐고 물어봤어요. 어떻게 했을까? 음, 그 음식은 누구를 위한 거였지? 음, 예수님을 위한 거였어. 그래서 이 사람 생각했어. 안 되는데 이 할머니가 먹어버리면 예수님 거 없는데 그럼 만약 이거 먹고 있다가 할머, 하나님 예수님 오셔버리면 아, 안 되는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는 당신을 위한 게 아니라 다른 분을 위한 거라서 드릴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하고 문을 딱 닫아버렸어. 그리고 또 한참 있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아, 예수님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왜 이렇게 안 오시지? 하고 있는데 마치 띵동 하는 거야. 오, 띵동이 아까 지금 똑똑똑이네. 이번에 띵동이네. 이거 예수님일 거야. 하고 막 달려가지고 문을 딱 열었는데 어? 어, 어, 노숙자 아저씨가 온 거예요. 어? 얼마나, 아, 어, 씻지도 않고 옷을 어떻게 입고 있고 너무 더러웠던지 몸에서 냄새가 냄새가 너무 심한 냄새가 풍기는 아저씨 한 명이, 노숙자 아저씨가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 아저씨가 그랬어요. 죄송하지만 제가 며칠 동안 너무 배가 고프고 씻지를 못했는데 당신 집에 가서 따뜻한 밥을 한 끼 먹고 좀 씻을 수 있을까요? 라고 말했어요. 어떻게 했을까? 아, 이 사람이 들어오면 예수님이 올 때 냄새가 너무 나서 어, 내 청소 다 해놨는데 미안한데요. 오늘은 아주 귀한 손님이 오시기로 하셔서 당신 어, 죄송합니다. 아, 오늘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아버렸어요. 점심이 이제 지나버렸어. 아, 이제 음식을 씻어, 식어가네. 아, 이제 다시 해야겠네. 준비를 다시 해야겠다. 다시 데펴야겠네. 한참 있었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 아, 이제 저녁 시간이 다 돼가는데 그러던데 똑똑똑똑. 응? 이번 별, 이번에 똑똑 소리는 좀 다른데? 이번에 예수님인가 보다. 진짜 예수님인가 보다. 이렇게 문을 딱 열었어요. 아무도 없는데 똑똑똑 소리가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밑에를 보니까 웬 아이가 둘이 찾아왔어요. 알고 봤더니 고아 아이들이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니는데 아, 그날따라 아무도 자기들에게 주지 않았대요. 그래서 바구니를 내면서 먹을 것 좀 주세요라고 했어요. 그리고 너무 추우니까 당신 집에 들어가서 조금만 쉬었다 가면 안 돼요 라고 말했어요. 음, 오늘은 누가 오기로 하셨어? 음. 아, 예수님 오시겠는데. 애들아 미안한데 음, 시간이 이렇게 된 것 보니까 금방 올 사람이 오기로 했거든. 약속한 분이 오시기로 해서 너희들이 들어오면 안 될 것 같다. 미안하다. 이렇게 문을 딱 닫아버렸어. 그래서 밤에 또 시간이 돼. 어, 저녁 시간이 지났네. 어? 이런, 헐. 열두 시가 지나버렸어. 헉, 뭐야? 요즘 안 온 거야? 약속했잖아. 왜 안 오는 건데? 어, 뭐야, 약속님. 뭐 약속 지킨다는 약속 안 지켰네? 그러고 있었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마음속으로 말을 해줬어요. 무슨 말을 하셨냐면, 난 오늘 너를 만나러 세 번이나 찾아갔단다. 그런데 너는 단 한 번도 나를 들여보내주지 않았단다. 오늘 세 번? 세 번 누가 왔었어? 생각해보니 누, 누, 누구, 누구, 누가 왔지? 생각해보니까 제일 처음에 누가 왔어? 그렇지, 할머니가 오셨지. 두 번에는 노숙자 아저씨. 세 번째도 누가 왔어? 어린 고아 아이들. 이 사람은 그 예수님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 내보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누구였다고? 예수님이었대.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반대로 손님을 극진히 대접했어요. 들어오지도 않겠다는 사람을 데려와서 푹 쉬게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어떤 날 한 아이가 엄마랑 같이 있었어요. 엄마가 어, 영국의 런던, 영국의 수도인 런던은 너무 더운, 너무 공기가 좋지 않으니까 엄마랑 이 밤에 같이 드라이브 한번 해볼까 하고 엄마랑 아이가 드라이브를 갔는데 좀 멀리 나갔어요. 시골까지 갔어요. 너무 여기 공기가 좋다. 역시 런던보다 역시 시골이 공기가 좋다. 그러고 있는데 이게 웬일일까? 그만 차가 고장이 나버렸어요. 그냥 밤에 외부에서 시골에서 고장이 난 것도 모자라서 비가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었어요. 너무 놀라서 엄마와 아이는 그 안에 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았어요. 근데 보니까 저기 근처에 집이 하나 보이는 거야. 불이 보이니까. 그래서 엄마는 그 아이를 데리고 비를 다 헤치고 갔어요. 그래서 똑똑똑똑 했는데 보니까 어떤 여자가 나와서 보니까 어, 웬 여자하고 아이가 비를 홀딱 맞고 있는 거야. 어떻게 했을까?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너무 춥겠다. 그러면서 그래, 그 엄마와 아이에게 따뜻한 물도 주고 옷을 갈아입기도 해주고 따뜻한 이불도 덮어주고 난로도 피워주고 그리고 따뜻한 음식을 대접해줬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나중에 그 엄마가 저 전화 한 통화만 할게요 하더니 아, 네 하세요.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그 잠시 후에 그 두 사람을 찾으러 왔는데 그 두 사람이 누구였는 줄 알아요? 영국의 여왕 엘리자베스 여왕과 찰스 왕태자였던 거예요. 헐, 대박. 알고 봤더니 여왕과 왕자를 모셨던 거예요. 그저 그 집 주인은 여자와 그 여인과 아이가 비에 쫄딱 먹고 온 몸이 진흙탕이가 돼서 불쌍해서 안으로 들여준 거예요. 친구들아, 온 몸이 진흙탕에다가 물이 다 젖었어요. 그러면 우리 집에를 들였는데 자기 그 물이 다 칭벙칭벙 칭벙 다시 자기 집이 엉망이 되는 거야. 특히 외국은 카페트를 깔아놔요. 그 카페트 위에 그 물 젖은, 어우, 그러면 다 어떻게 되겠어? 다 젖어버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그 두 사람을 안전하게 보셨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누구였어? 음, 여왕과 왕자였어요. 한 사람은 예수님이 온다고 해서 기다렸지만 예수님이 세 가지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다 이유는 하나였어. 어우, 할머니? 어우, 냄새나잖아. 어우, 고아? 너희들은 하나님, 하나 예수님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을 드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대접하지 않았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들이 누구였다고? 예수님이, 아니, 예수님이었대요. 그런데 그런가 하면 비에 홀딱 젖은 여인과 남자아이, 자기 집이 카페트가 엉망이 되고 집안은 준비도 안 나는 상태에서 들어오고 따뜻한 것을 음식했더니 그 누구였어? 여왕과 왕자. 누구는 오신 예수님을 내쫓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구는 그저 섬겼는데 대접을 해줬는데 그게 여왕이었고 왕자였던 거예요. 친구들아, 오늘도 그와 비슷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누가 칭찬을 받았을까? 그 여왕은 얼마나 기분이 좋았어요. 사람들이 그 집 주인에게 엄청나게 칭찬을 했어요. 여왕은 너무 감사의 표현을 했어요. 오늘 그런 일이 요한 삼 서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요한이, 사도 요한이 보니까 너무, 아, 너무 칭찬할 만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칭찬할 사람의 이름이 가이오였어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길래 도대체 이 요한은 칭찬에 칭찬, 내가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했는지, 그리고 내 영혼이 잘된 가지가 너가 범사에 잘되고 건강하라고 축복을 빌어줄 만큼의 어떤 사람이었길래 그런 축복을 받았는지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오늘 요한이 칭찬하고 칭찬하는 가이오라는 사람은 정말 잘한 게 있었어요. 이 사람은 진리로 행하는 사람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그대로 행동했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고 이것을 머리에 넣을 뿐만 아니라 귀로 듣고 머리에 기억하고 가슴에서 음, 가슴에 두었다가 손으로와 발로 살았다는 거예요. 어, 뭘 했느냐? 그 진리대로 행한 것이 과연 무엇이었느냐 보면 그 당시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바울과 같은 사람이죠. 바울 같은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온 땅에 전하고 다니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친구들아 어디에 집이 있어서 갔을까? 아니에요. 집이 없어요. 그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는 그 열정 하나, 그 사랑 하나로 이 나라 저 나라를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잠을 청할 때도 없어요. 뭐 지금까지 호텔? 아우, 그런 거 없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서 누군가 재워주면 자고 누군가 밥을 먹여주면 먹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가이오가 잘한 게 뭐였냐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에게 온전히 정말 진심을 다해서 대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집에서 쉬게 하고 자기 집에 모시고 자기 집처럼 살 수 있게 하고 자기가 많은 음식들과 평안한 것들을 모두 대접해서 그 자기 집 안에서 평안함을 쉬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왔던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이 가이오 덕분에 힘을 얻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더 힘내서 더 적극적으로 더 많은 말씀을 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가이오는 자기가 직접 가서 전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뭘 했어? 그치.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했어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 마음에 너무너무너무너무 기쁜 일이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볼 때도 그 마음이 너무 예뻤어요. 요한은 요한 일서에서도 뭐라 그랬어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이오는 자기의 모든 것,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을 드러내서 형제를 사랑했어요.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라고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말했죠? 가이오는 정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았어요. 행동으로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요한이 얼마나 이뻤겠어요. 너무 내가 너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어? 뭐라고 축복을 해줬냐면 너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잘 된 것 같이 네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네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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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질 거라고 축복을 빌어줬어요.
그런가 하면 친구들아, 조금 전에도 조사에서 두 사람을 말했지. 한 사람은 음, 다 거절했던 사람, 또 한 사람은 그렇지, 대접했던 사람. 지금 이 사람은, 가이오는 대접했던 사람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꼭 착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나쁜 사람도 있잖아. 디오드레베라는, 디오드레베, <laughs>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다이오, 가이오하고는 좀 다른 사람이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내가 최고가 될 거야. 내가 제일 잘나고 내가 최고. 뭐 내가 맨날 이런 사람들이야. 친구들아, 그 자기가 최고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뭔 줄 알아요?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봐. 남이 칭찬을 받는 거를 못 봐. 왜? 그 칭찬 내가 받아야 되는데 쟤가 받아? 이러는 게 있어. 그 마음이 뭐냐면 마음이, 그렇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최고가 되고 싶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높아지거나 자기가 하고 비슷해지는 걸 싫어해. 모든 사람들이 자기 다 밑에 있어야지. 그래야지만 자기가 최고가 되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 자기보다 다 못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칭찬을 받으면 그거를 오, 쟤 정말 잘했다 이거 아니라 아, 아닌데 쟤 못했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할까? 그 입이 가만히 있을까? 아니지. 뭐 했을까? 그렇지. 비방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야. 뭐 누가 어 너무 그 애가 정말 다른 사람들이 오, A라는 애는 너무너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어 라고 말할 때 이 디오드베레는 이렇게 말한 거야. 아니거든. 그렇게 한 거 아니야. 얘 그거 그게 그게 아니거든. 걔는 다른 면도 있어. 걔 나쁜 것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나쁜 것도 있거든 라고 비방하고 다녀요. 친구들아. 그런데 지난주에 누가 뭐랬지? 거짓 교사들은 뭐라 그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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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거짓 교사들의 특징은 말을 비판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디오드레베가 그랬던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요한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대접했을까 안 했을까? 그렇지 않았지. 왜? 자기가 제일 잘났는데 내가 왜 대접을 해? 내가 대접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또 하나가 뭔 줄 알아요? 남을 절대 대접하지 않아요. 자기가 대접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자기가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누구를 대접하겠어? 안 하지. 당연히 안 하지. 그러니 요한의 눈에 그게 사랑으로 보였겠어요? 그게 사랑스러웠겠어요? 분명히 요한은 그랬어요. 요한 일 세 분명히 뭐라 했지? 형제를 사랑한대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그렇지, 진실함을 가지고 행동하라 그랬는데 안 하잖아. 섬기질 않아. 날 대접해. 내가 왜 니를 대접하냐? 내가 최고인데 최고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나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도우려고 그러면 야! 너는 나나 돕지. 나나 대접하지. 이게 어디서 나는 대접 안 하고 너 교회에서 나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버려? 교회에서 쫓아내버렸어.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교회를 잘 다니게 해야 되잖아. 그런데 이 사람은 교회를 나가게끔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요한이 이렇게 말해요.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과 선한 행동하는 사람 두 사람을 보여줬어요. 가이오는 하나님 앞에서 착한 사람의 선한 행동, 즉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을 진짜 진실함과 행동으로 살아낸 사람. 디오드베레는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사랑하지 않았어요. 친구들아, 지난주 설교 기억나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빛이신, 빛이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어둠을 행하는 자는 거짓말쟁이. 자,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뭐라고? 거짓말. 자, 디오드베레는 거짓말이었어요. 그렇지만 가이오는 빛 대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빛 대, 빛의 행동이 선한 행위를 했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했던 사람이에요. 친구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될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그렇지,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친구들아, 그 사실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누군 줄 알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높은 보좌, 하늘 보좌 앉아서 내가 너 사랑해, 너 사랑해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정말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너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예수님을 보내시는 행동을 하셨어요. 예수님도 대단해요. 가서 죽어라 그러는데 나는 싫어요 이랬을 거야. 전도사님 같으면. 내가 왜 쟤네들 위해서 죽어야 되는데요? 싫은데요? 그랬을 거야. 근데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를 예수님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네, 그냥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자신을 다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날이 성탄절인 걸 여러분 잘 알고 계세요. 여러분, 성탄절은 여러분이 선물 받는 날이 아니라고 전도사님 매번 말해요. 성탄절은 우리가 다른 이웃에게 섬기는 날이어야 돼요. 이번 성탄절은 친구들아, 가이오와 같은 친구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선물을 받고 싶어가 아니라 이번 성탄절에는 누구에게 대접할까? 누구에게 나의 사랑을 전할까?
그럴 때 받는 축복이 있어요. 오늘 요한이 가이오에게 말한 축복이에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 모든 일이 잘되고 몸이 건강해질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성탄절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사랑하는 자, 참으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나를 꼭 닮은 유년부 친구들이라는 칭찬을 받는 성탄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음, 이웃을 사랑하는 가이오를 통해서 아주 놀라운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대접하고 대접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이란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연약하고 소외되고 아파하고 음, 힘들어하는 이웃들이 있다면 하나님, 저희가 저희의 것을 가이오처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복음을 전하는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자그마한 힘으로 하나님 이웃을 사랑할 때마다, 형제와 자매를 사랑할 때마다 하나님 가이오에게 주셨던 축복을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하나님께 축복받고 건강한 우리 유년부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